이야, 오늘 점심 대박이다. 그냥 참치, 고추 참치, 세계 최고의 콩비지찌개, 고추장아찌, 뭐 많다. 대박이다. 자, 밥 먹고 있었는데 초당옥수수 왔다. 이거 제주도에서 왔다. 때린다. 이것도 씩씩하게 손질을 해서 냉장 보관해야지. 아, 상태 좋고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요. 엄청 달다. 역시 초당옥수수. 초당옥수수 말 자체가 엄청 달다 그런 뜻인 거 아시죠? Super sweet corn. 아, 냄새 좋다. 향이 그냥 팍 올라온다. 달콤한 향이. 이걸 이렇게 손질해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먹으면 엄청 맛있죠? 초당옥수수를 한 번에 하나씩만 먹을 자신이 없기 때문에 두 개씩 포장한다. 에어프라이어에 이거 돌려 먹으면 기가 막히죠? 그래, 수업은 끝났다. 친구, 거기서 뭐 하는데? 나 산책 좀 하려고 그러는데 길 좀 비켜줄 생각 없나? 희한한 애들이네. 산책 나왔다. 점심 세계 최고의 콩비지찌개 먹었고요. 점심 배달은 안 했어요. 프로모션도 안 떠있고 날씨는 무지하게 덥고 일이나 했고 열심히 하진 않았어요. 그냥 대충대충 했는데 하여튼 배달은 그렇게 땡기지가 않아가지고 안 했어요. 아, 오늘도 바람은 많이 부네. 직사광선만 적당히 피하면은 시원하게 산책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오늘도 공기조장소 왔고 오늘 상태 괜찮네요. 풀냄새 많이 나요. 바람도 솔솔 불고. 어제는 허리가 좀 안 좋아가지고요. 그 폼롤러 아시죠? 폼롤러 한 두께가 15cm? 그 정도 둘레에 폼롤러를 등 뒤에다가 허리 뒤에다가 딱 대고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양쪽으로도 기울여 보고 그랬거든요. 엄청 시원하다. 역시 노력을 해줘야 돼요. 예. 그냥 사라지는 대로 살다 보니까 안 되겠어. 이거 자세가 너무 흐트러지고 병도 나고 막 그래요. 다행히 올해 초에 안 좋았던 거 지금 아주 많이 좋아져서 별로 티도 안 나긴 하는데 하여튼 노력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아, 우리 조팝이가 꽃을 피웠다. 잘했다. 역시 설명이 정확하구만. 이거 보이시려나? 자, 최대한 노력을 한번 해보고. 6, 7월에 붉은색 꽃이 피며 잎이 황금색을 띈다. 특성과 습성은 조팝나무와 비슷하다. 그래, 우리 황금 조팝이 때 맞춰서 꽃도 잘 피웠구나. 아휴, 저 주민센터에서 뭐 방송 나오는데 알아들을 수가 있어야지. 소리는 씩씩한데 뭐라고 하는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다. 뭐라는 거야? 시끄럽게만 오지게 시끄럽네.
아, 내가 아주 열심히 들어봤는데 현충일 있죠, 현충일? 현충일 오전에 사이렌 울린다고. 근데 발음이 너무 뭉개진다. 저 방송은 좀 개선이 필요한데? 겨우겨우 들어야 겨우겨우 알아듣는 정도? 야, 어제 뭐 눈부시다 덥다 했던 거는 그냥 말장난이었구만. 오늘은 진짜 덥네요. 햇빛 엄청 뜨겁고 빨리 그늘을 찾아가야겠다. 커피 한잔 해야죠? 커피 집에서 가지고 왔어요. 아, 드디어 그늘에 들어왔다. 이렇게 시원할 수가. 아직은 햇빛만 피하면 꽤 시원한 그 정도의 날씨인 것 같고, 아마 한 달 정도 그 정도만 지나면 그늘도 덥겠죠? 아, 어쨌든 지금은 바람도 시원하다. 저기 보이세요? 저기가 아주 편의점 맥주 맛집이에요. 자리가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쭉 가보다가 어딘가 마음에 드는 자리 발견하면 앉아서 커피 한 잔 마실게요. 사실은 좋아하는 자리가 있는데 거기 또 다른 분이 앉아 계시면 내가 뺏을 수가 없으니까 하여튼 근처 가서 괜찮아 보이는 자리 있으면 앉아서 커피 한 잔 할게요. 주거 공간과 인접한 공원으로 21시 이후 소음 자제해 주세요. 아시겠어요? 자, 좋아하는 자리 아무도 없다. 여기 앉아서 커피 먹을게요. 커피 타임. 아, 일단 합격. 커피 향 일단 합격. 좋다. 잘했다. 네스프레소 아르페지오 끝내준다. 얼마 전에 사람들 만났을 때 딴 사람들이 화채 시켜 먹었는데 나 배부르다고 그때 손도 안 댔거든요. 왜 그랬을까? 지금 화채 생각이 딱 나네. 시원하게 먹고 싶다. 갑자기 눈부시다. 피신한다. 이러면 되나? 어, 그래. 잘 피했다. 오늘도 바람이 아주 시원하구만. 환상적이다 진짜. 너무 좋다. 커피가 아주 꿀맛이에요. 와, 우리 친구 선풍기 씩씩한 거 들고 다니네. 선풍기 엄청 씩씩하다 저 친구. 내 거는 요만한데 저 친구 거는 한 요만한 거 같은데? 하여튼 근데 작아도 마음에 들어요. 뭐 다른 것들이 성능이 얼마나 좋은지는 모르겠고 이거를 돈 주고 사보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일단 마음에 든다. 이제 커피 거의 다 마셨거든요. 마저 마시고 갈게요. 아, 오늘 커피 아주 좋았다. 산책을 재개해 봅시다. 갑자기 생각나는데 오늘 수박 먹는 날이다. 엄마가 수박 시켰대요. 나는 초당옥수수를 시키고 엄마는 수박을 시키고, 뭐 약속된 건 아니고 서로 뭐 먹고 싶어서 시킨 게 있는데 마침 오는 날이 같은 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엄마 오늘 바쁜데 혹시 수박이 배송됐는데 때마침 내가 집에 있으면 냉장고에 좀 넣어달라고 엄마가 그랬거든요. 수박 맛있겠다. 그 수박 주스 파는 거 있잖아요. 막 5,000원, 6,000원씩 하던데 맛있나? 예전에 한번 먹어보긴 했는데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떨 때는 맛있고 어떨 때는 맛없고 다른 음료에 비해서 맛 차이가 좀 심한 것 같더라고요. 근데 원래 수박이 그래.
수박이 맛이 차이가 많이 나요. 다 아시죠? 언제나 맛있는 수박을 먹는 거는 그건 아주 어려운 일이에요. 전에 한번 수박 고르는 법 잠깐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검정색 줄무늬 진한 거. 그리고 그때는 말씀 못 드렸지만 자세히 보면은 줄무늬 안에 줄무늬가 또 있는 게 있거든요. 이렇게 중간을 가르는 선이 있는 거. 그게 그 선이 없는 것보다 더 맛있다. 그리고 뭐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배꼽이 작은 거, 배꼽이 작은 거 고르시면 되고, 수박 두들기는 거는 의미 없어요. 두들기면 다 그냥 통통 소리 나지 뭐. 그리고 꼭지가 너무 싱싱한 거보다는 조금 마른 거. 수박이 굉장히 많고 그 사이에서 하나를 골라야 된다고 하면은 참고하셔서 한번 골라보세요. 꽤 성공할 확률이 높아요. 어제가 모란 장날이었어요. 끝자리가 4자, 9자, 그러니까 날짜 얘기하는 건데 4일, 9일로 끝나는 날은 모란 장날이거든요. 어제 날씨도 좋았고, 하여튼 그래서 오전에 친구들한테 야, 나 모란시장 가고 싶다, 모란시장 가서 그냥 이것도 먹고 저것도 먹고 낮잠이나 때리고 그러면 정말 재밌겠다 했더니 친구 한 명은 아, 모란장 한번 가보고 싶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 친구는 엄청 멀리 살아가지고 모란장을 쉽게 올 순 없고, 다른 친구 한 친구도 모란장 간다는데 나중에 시간이 맞으면 한번 가보기로 했어요. 가보기로 한 건 아니고 사실은 그 친구는 같이 가자고 하면 갈 것 같아요. 친구랑 같이 모란장 가면 얼마나 재밌을까? 친구야, 꼭 같이 가자는 말은 아니다. 너가 바쁘고 하여튼 더 중요한 일이 있으면은 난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다. 꼭 같이 가자는 말은 아니다. 매 4일, 9일에 모란장이다. 같이 가자는 말은 아니고 14일, 19일, 24일, 29일 다 포함이다. 아, 이거 몸이 시원찮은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그거 잠깐 걸었다고 땀나요? 그늘을 찾아다녔는데도 덥긴 덥다. 집에 들어가서 시원한 물 한 잔 먹고 일 좀 할게요. 저녁에도 아마 일을 할 것 같긴 한데 일하기 싫어지면 배달이나 해야지. 일단 들어가 볼게요. 저녁 배달 나왔는데요. 지금 일하다가 5시 반 넘어서 나왔거든요. 미션도 있어요. 근데 배달이 저금이다. 미션 이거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 일단 가볼게요. 아, 오늘도 무지하게 눈이 부시고요. 여전히 그늘은 너무 시원하고요. 역시 파라솔 최고다. 집에서 늦게 나온 게 다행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오후 5시 40분인데 주문이 하나도 없어요. 만약에 5시에 나왔으면은 40분 동안 아무것도 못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물론 결과론적인 얘기긴 한데, 근데 배달이 지금 안 씩씩해요. 쿠팡 저금 떠 있어요. 저금. 보통도 아니고. 아이고, 배달도 없는데 화장실이나 가야겠다. 세계 최고의 개방 화장실 갑시다. 지금 시간 오후 5시 45분이고요. 미션은 말이죠, 오후 5시부터 오후 8시 그 사이에 9건인데 지금 뭐 거의 1시간이 지나버렸죠. 그냥 돈 버는 것도 목적 중에 하나인데 운동을 좀 하고 싶거든요. 근데 이럴 바에 그냥 배달을 안 하고 운동만 하는 게 나을 수도 있겠어요. 그래도 나왔으니까 배달을 하긴 해야죠. 자, 주문 하나 들어왔고 엄청 가까운 거 하나 잡았다.
1번 잡았어요. 아, 근데 조리 완료 4분 남았거든요. 픽업지가 어딘지 아세요? 여기다, 여기. 하여튼 갈게요. 무려 한 30m 정도 이동해서 픽업지 도착했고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안녕하세요. 픽업했다. 1번 출발했는데 배달지가 너무 가까워요. 좋다는 말인지 안 좋다는 말인지 지금은 좀 잘 모르겠어요. 어째 동네가 조용하네. 지금 6시 다 됐어요. 근데 동네 왜 이렇게 조용한가? 오늘 쉬는 사람이 많은가 보다. 내일 휴일이라서. 이상 개인적인 생각이었고요. 아, 아까 좋다는 건지 안 좋다는 건지 정답이 밝혀졌다. 안 좋다. 벌써 배달지 도착했어요. 아무런 느낌이 없어요. 자, 그건 내 느낌이고 손님은 음식을 기다리고 계시니까 배달 열심히 하겠어요. 1번 완료했다. 아직도 배달 적음 떠 있네. 심각하네. 6시인데. 정처 없이 떠돌고 있어. 마치 횡단보도 신호가 나서 건너보겠어? 어? 어차피 건너야 된다. 주문 2개 들어왔는데 할게요. 잘 됐다. 방금 2개짜리 잡았고요. 단가는 뭐 때려 부서졌는데 같은 집에서 찾는 거고 배달할 때들이 엄청 가깝고 그래서 그냥 받았어요. 2번, 3번 받았어요. 픽업지 도착했고요. 조리 완료 시간이 11분 남았어요. 기다려야지 뭐 방법이 없다. 혹시 모르니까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거 하나 나와 있고, 어? 둘 다 나와 있네? 잘 됐다. 다시 한번만 확인합시다. 아닐 수도 있으니까. 야, 완전 행운이다. 조리 완료 시간보다 10분 빨리 나왔어요. 방금 출발했거든요. 2번 배달할 자리가 엄청 가까워요. 금방 도착해버렸네. 손님이 여기서 기다리고 계셨어요. 2번 완료했다. 3번 배달하러 갑시다. 3번. 3번 배달지 다 도착했고 솔직히 아직까지는 재미가 없어요. 배달 뭐 재밌으려고 하는 거 아닌 건 아는데 그래도 이왕이면 재밌었으면 좋겠구만. 3번 완료했다. 아, 우리 다른 동료도 지금 일이 없어서 대기하고 있다. 배달 진짜 없네. 저녁 6시 30분 됐거든요. 광합성이나 때려야겠다. 자, 저기 앞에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카메라에는 어떻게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보기에는 괜찮아요. 눈 겁나 부시고. 두 개 들어왔는데 할만하네. 받을게요. 그러면 4번, 5번 받았다. 출발. 4번 픽업. 안녕하세요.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5번 픽업하러 갑니다. 아직도 재미는 없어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기다려야 된다. 물이나 한 잔 먹어야겠다. 아, 물 시원하고. 이렇게 배달 픽업한 식당에서 틈틈이 물 먹는 거 좋아요. 컨디션 관리에 아주 좋아요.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4번, 5번 출발. 4번 벌써 도착해버렸다. 4번 완료했다.
5번 출발할 건데 엄청 가깝다. 두 개가 들어왔는데 못 받아요. 피자 있어요? 5번 배달지 도착했다. 두 개짜리 들어왔는데, 아, 이거 살짝 불안한데 여기 조리 오래 걸리는데 받아볼게요. 5번 배달 완료했다. 6번, 7번 찾으러 가요. 아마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도착했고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하나 나와 있고 기다려야 된다. 네, 수고하세요. 6번, 7번 찾았어요. 자, 가봅시다. 8번, 9번 더 받으면 미션은 달성이고, 이왕 이렇게 된 거 집 쪽으로 가는 멀티 배달을 받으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아니, 이왕이면 배달도 하고 영상도 찍는 김에 좀 씩씩하게 배달을 하면 좋은데 오늘은 진짜 배달하는 느낌이 안 들어요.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배달이 좀 재미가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자, 아무리 그래도 음식은 제가 없으니까 빨리 갈게요. 네, 맛있게 드세요. 완료했다. 하나 떴는데 할만한가? 할만한데 하자. 7번 출발했는데요. 목적지가 뭐 그냥 눈에 보여요. 엄청 가깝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8번 픽업하고 주문 하나만 더 받으면 미션은 달성하겠어요. 완료했다. 7번 완료했고 8번 찾으러 갈게요. 8번 픽업지 다 왔어요? 오, 나와 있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안녕하세요. 픽업했다. 8번 출발. 보자. 오, 이거 우리 집 쪽인데 받는다. 오, 잘 됐어요? 미션을 완성하는 마지막 배달 받았고 집 쪽이다. 8번 배달집 도착했어요. 8번이죠? 완료했다. 신호가 아주 예술이에요. 이 신호 건널게요. 자, 픽업하러 갑시다. 안녕하세요. 쿠팡이츠요. 수고하세요. 픽업했다. 9번 음식 출발했어요. 오늘 마지막 음식 배달할게요. 마지막 음식 가지고 가는 길 공기 너무 좋고 금방 배달 끝날 것 같아요. 마지막 음식 배달하러 가는데 여기 계단이 아주 씩씩하네. 미션을 완성하는 9번 완료했다. 맛있게 드세요. 이거 보세요. 돈 내려오죠? 잘했다. 자, 오늘 저녁 9건에 43,260원 미션 포함이에요. 이거 계단 보세요. 예, 엄청 씩씩하죠? 그냥 느낌만 씩씩한 게 아니라 실제로 씩씩하네. 자, 배달 끄고요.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뭘 먹어야 되나? 식당이 있는 데를 좀 돌아다녀 봤는데 땡기는 게 없네요. 집에 바로 들어가기가 좀 아쉬워가지고 편의점 왔어요. 이거 뭐 김밥 한 줄이랑 하여튼 닭강정 머시기 샀고 이거 하나 먹고 갈게요. 이 정도면 밥이 되겠지 뭐. 청양 머시기, 청양 마요인가? 하여튼 그래요. 간단히 먹을게요.
90 찍으려고요. <laughs>
뭐 그냥 예상 가능한 맛이다. 맛있어요.
아, 역시 세계 최고의 음료 펩시 제로 라임. 자, 이거 참치마요 이것도 샀어요. 이걸로 그냥 저녁 식사하면 될 것 같아요. 역시 편의점 김밥은 이렇게 밑에서 위로 쭉쭉 밀어먹는 맛이 있죠. 토핑이 아주 씩씩하다. 음악을 안 껐다. 음악을 계속 틀어놓고 있었다. 그럴 수도 있죠. 역시 입에 뭐가 좀 들어가니까 신난다. 라면 하나 먹어야 되나? 집에 가서 뭘 먹을 게 아니면 조금 더 먹는 게 맞을 것 같은데 안 되겠다. 라면 하나 때려야지. 참깨라면 이거 먼저 넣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유성스프 한참 먹고 있는데 이게 여기 안에서 나온다. 그럼 엄청 신나겠죠? 내 친구 중에 누가 또 그랬는데 참깨라면 왜 먹는지 모르겠다고. 하여튼 주변에 발작 버튼 누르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다. 참깨라면 겁나 맛있는데. 시작합니다.
6시 50분에 나 간다.
이 맛이야. 아, 라면 잘 먹었어요. 열심히 먹고 거의 다 먹었어요.
포켓몬 보다가
참깨라면 국물까지 편안히 보내줄게요. 지체 없이 정리하고 집에 가겠어요. 유튜브 편집 빨리 해야지. 아, 여기 시원하니까 음료수 좀 마시고 가야겠다. 오늘은 그냥 집에 가기가 좀 아쉽다? 뭐 그런 것 같아요. 아, 여기 오토바이 타면 안 되는데 오토바이 타고 지나가네. 여기 오토바이 통행 금지라고 써 있어요. 아, 아까 저녁 배달 나오기 전에 보니까 엄마가 수박 썰고 계시던데 여기 요런 데다 수박 가지고 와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 건가? 겁나 맛있겠지. 엄마한테 한번 제안해 볼까? 엄마는 안 간다고 하겠지? 몇 시인가 지금? 8시 27분? 큰일 났네. 편집 엄청 걸리겠네 또. 자, 갑시다 이제 집에. 집에 들어가자마자 간단히 씻고 유튜브 편집 바로 할게요. 자, 이제 집 앞에 다 와서 자전거 정리하고 들어갈게요. 내일 계획은 아직까지는 없어요. 그냥 일하고 자전거 타고 그럴 것 같은데 내일 또 씩씩한 영상 찍어서 올려볼게요. 계획은 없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들어가세요.